500만 원을 던진 장모가 제 회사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수아야, 결혼해줄래?
5년을 사랑했던 여자가 청혼을 받고 행복해하는 줄 알았죠.
근데 엄마한테 인사드려야 하는데 엄마가 남자 보는 눈이 엄청 까다로워.
불안했지만 사랑을 믿고 장모님 댁을 찾아갔습니다.
이게 뭐야? 거지야? 시계가 5만 원짜리네. 우리 수아 손목 시계가 500만 원인데.
장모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었어요.
우리 수아가 얼마나 예쁜데 이런 거지가 감히?
하지만 수아는 그저 고개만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때 장모가 가방에서 봉투를 꺼내 제 앞에 던졌습니다.
500만 원이야. 받고 우리 딸 앞에서 꺼져.
그때 수아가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우리 여기까지야.
좋아, 원하는 대로 해줄게.
다음 날 아침 명품 수트를 입고 고급 외제차를 타고 출근했습니다. 한강그룹 본사 앞 경호원들이 줄지어 인사했죠.
회장님.
그리고 오늘 청소용역 최종 면접이 있습니다. 면접실 문이 열렸고 청소부 유니폼을 입은 장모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장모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앉으세요, 어머님.